안녕하십니까. 김기문의 시사이슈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대통령령 중에서 그 검사와 사법경찰관이 상호 협력에 관한 규칙 개정안이 어제 이제 방송에 나왔는데 오늘자로 입법 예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40일 동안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9시 넘어서 이게 게재가 됐기 때문에 내일부터 따져서 정확하게 40일 해서 9월 11일까지 해서 입법 예고가 돼 있습니다. 그 법무부 입법 예고 285번인데요. 이게 정확한 법령명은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 전에는 없었는데 일명 그 검수완박법이라고 하죠. 그 검찰청법하고 형법 개정이 그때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거와 관련해서 그때 이제 검사가 그 사법경찰관의 수사 지휘라든가 그 수사에 관한 부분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요 대통령령이 2020년 12월 7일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2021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된 건데 이번에 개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현재는 뭐 별다른 뭐가 없을 거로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큰 문제 없이 아마 개정이 될 거로 봅니다. 이제 참고적으로 보면 다른 부처들에서는 이제 입법 예고를 했다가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 법무부에서도 입법 예고를 했다가 취소가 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없는 건 아닌데 이제 그 국민 정서를 고려한 거라든가 이제 애초에 그 어느 정도 의견 수렴을 한번 해보고 법률적인 타당성을 검토를 하고서 입법 예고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도 예전에 그 법무부에서 입법 예고에 대해서 이거는 해서는 안 된다, 이거 개정하면 안 된다라고 해갖고 그 취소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 법무부에서 그 조국 씨가 법무부 장관 할 때, 이제 그 검찰 인권수사 규칙이라는 게 제정이 됐습니다. 그거 관련해서도 제가 의견을 많이 내서 좀 반영이 많이 됐고요. 또 이제 법무부 소관으로 해서 군사법원법이 대폭 개정이 돼서 전부 개정이 됐었는데 그때도 제가 의견을 많이 내서 국회 법무부에서 낸 거에다가 국회에다가 또 내갖고 거기서까지 수정을 해서 좀 정리한 적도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뭐 뭐 법무부 장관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할 수는 없는 거고, 진정이라든가 입법예고에다가 의견을 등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했었는데요. 그건 여담이고요. 그래서 요 내용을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수사 시스템에 대한 부분, 그리고 법률 정합성 부분, 이렇게 두 가지 부분으로 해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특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 형법과 형사소송법을 구체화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로 절차법이기 때문에 형사소송법이나 검찰청법하고 관련이 있습니다만, 이제 여기에 이번에 특히 들어간 것이 뭐가 들어갔냐면 형사소송법 개정사항에 따른 조치사항이 들어갔습니다. 뭐냐, 과거에는 형사소송법에서 이제 검사가 영장을 발부를 하죠. 체포영장이라든가 이런 걸 발부를 하는데 제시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제시. 말 그대로 제시입니다. 보여주고서 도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 문제가 있냐. 제가 이것도 법무부하고 국회에 계속 여러 번 의견을 냈었는데요. 제시하는 거 갖고는 안 된다. 특히 일반 국민들은 법률 명칭 정확하게 알 수도 없거니와, 아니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여러 개의 범죄가 같이 나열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이제 상상적 경합이라고 하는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법률 용어에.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비슷한 용어가 비슷한 법령이 있을 때 어떤 거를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특별법으로 가느냐, 일반법인 형법으로 가느냐, 이런 차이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적용 법조만도 뭐 예를 들어서 최서원 씨라든가 박근혜 씨가 대통령 할 때 재임 중에 기소장, 공소장에 보면 많지 않습니까? 뭐 10개, 20개 막 이렇게 돼 있는 그 적용 법조를 다 읽어줬다고 그러면 읽어주지도 않죠. 제시니까 보여주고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럼 그 많은 거를 누가 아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시해서는 안 된다. 교부를 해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형사소송법이 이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그 사항이 이번에 여기에 이 일반적 수사준칙, 줄여서 그렇게 호칭하겠습니다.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에 그 사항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조문부터 쭉 한번 보겠습니다. 1장에서는 변경사항이 없고요. 2장에서는 한 서너 개 조문이 변경이 됐습니다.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제 입법 예고이기 때문에요. 그 중요사건 협력 절차라고 돼 있는데 제가 오늘 쭉 한번 읽어봤습니다. 읽어봤더니 내용은 크게 바뀐 건 없는데 기존에 7조에서 7조, 기존에 8조에 있던 조문의 내용을 이제 중요한 절차이기 때문에 7조로 옮겨오고 거기에 호를 달았습니다. 1항, 2항을 신설해 갖고 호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내용에 추가된 내용을 보면 기존에 뭐 내란, 외환 뭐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었는데, 가만 잠깐만요. 중요 사건에서 여기에는 내란, 외환 그건 없었네요. 이거는 7조에 있던 내용이네요. 7조에 있던 내용에서 내란, 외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 추가된 게 대공, 선거 이게 명시가 됐습니다. 집단 행동도 들어가 있네요. 집단 행동, 예, 그게 추가가 됐고 기존에 있던 7조에서 그대로 옮겨오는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범죄단체 구성에 관한 사항이 추가가 됐습니다. 범죄단체 구성에 관한 그러한 단체와 조직에 관련된 범죄, 그게 나머지는 기존에 있던 7조에서 그대로 7조로 옮겨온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겁니다. 그 대공하고 선거, 범죄단체 조직. 제가 이 사항들에 대해서 예전에 그 국회나 법무부에 의견을 냈던 게 그런 부분입니다. 범죄단체에 관한 사항은 중요하게 다뤄야 된다. 선거에 관한 사항도 마찬가지다. 그걸 넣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사기 같은 거가 있습니다. 사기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그냥 사기가 아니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사기가 뭐 단순하게 전화만 하는 사기가 없지 않습니까? 대개 와서 받아간다든가 그런 사기들. 이 결국은 이거를 뭐 전화 한 사람 따로 다 따로따로 취급하니까 점조직으로 움직이는데 처벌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각각의 사람들이 점조직으로 움직이지만 자기들의 역할은 다 알고 자기들이 나는 성금은 범죄단체로 준해서 취급해서 처리를 해서 강한 범죄로 다뤄야 된다라고 건의를 계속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범죄단체 조직과 관련된 그러한 범죄들이 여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 이제 뭐 쭉 이어지는 내용이 이제 조문 정리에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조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제3장이 있습니다. 제3장에 16조 2가 추가가 되는 건데요. 고소 고발 사건의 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검사 또는, 이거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고소 또는 고발을 받은 때에는 이를 수리하여야 한다. 2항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고소 또는 고발에 의하여 범죄를 수사할 때는 고소 또는 고발을 수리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수사를 마쳐야 한다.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법무부에도 그렇고 국회에도 건의를 한 일이 있었는데요. 현재까지는 어떤 구조냐면 검사는, 검찰청은 그렇지 않은데 경찰 같은 경우는 예비 접수라고 합니다. 예비 접수. 그런데 이게 실제는 예비 접수가 아니고 자기 정식적으로 고소인 고발인이 서류를 갖다 냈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적으로 형사사법포털이라고 하거든요. 킥스라고 하는데 거기에 등록이 안 되는 겁니다. 뭐냐? 시스템 내부적으로 그냥 자기네들 경찰이 별도로 갖고 있는 시스템에 그냥 등록만 해놓고 다시 수사관한테 가면 그 수사관이 이거 접수하지 마 하고 접수 안 해버리면 그만이었던 겁니다. 그냥 반려해버리면 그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했던 겁니다. 뭐냐? 경찰이 수사 개시권과 종결권을 갖고 있는 마당에 예를 들어서 경찰 관련된 사건이면 접수하겠냐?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국민은 어디 가서 하소연하냐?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다. 당연히 국민이 고소와 고발 사건을 정식 문서에 의해서 제출을 했을 때는 킥스 시스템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에다가 당연히 등록을 해갖고 처리 절차를 밟아야 된다. 예를 들어서 국민이 일반 행정기관에 가서 민원 접수하면 이거 예비 접수하겠습니다 하고 예비 접수하느냐, 그런 거 없지 않냐. 그런데 왜 경찰만 그렇게 하냐. 이거 안 된다라고 해서 제가 민원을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사항이 들어갔네요. 들어갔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의견을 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검사가 사건을 이제 이송을 하는 때는 1개월 이내에 이송하도록 하는 조항이 들어갔네요. 그 조항이 들어갔고, 이제 여기 보면은 그 긴급체포에 관한 사항 제4절이 있습니다. 제4절 강제수사의 제27조 긴급체포에 관한 사항에 이제 좀 개정이 조금 되는데요. 거기에 해양경비법 제2조 2호에 따른 경비수역에서의 긴급체포한 경우, 이게 뭐가 있었냐면 과거에는 12시간 이내에 긴급체포를 하도록까지 승인을 얻도록 돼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내국인에 대해서 24시간인데 이거 경비수역에서 12시간은 너무 짧지 않냐, 아마 그런 의견에서 24시간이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12시간이라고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긴급 체포를 했을 때는 당연히 관서로 복귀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복귀하는 시간이 있는데 언제 긴급체포 영장을 받느냐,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체포 구속영장 사본의 교부에 관한 사항이 32조의 2가 신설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요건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관련된 조항 37조에 관련된 조문이 조금 수정이 되고요. 38조에서 도 이제 그거와 관련된 사항에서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사항이 조금 추가가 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뭐 수령 거부에 관한 사항이 거부할 경우 어떻게 하느냐에 관한 사항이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부를 하도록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안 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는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그 수사 결과의 통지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도 이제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뭐 누구한테 교부를 하느냐 해서 가족이 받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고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그게 교부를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교부를 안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사 결과의 통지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에 고소인 등에게만 통지한다 라고 해서 다만이라고 해서 단서가 또 있는 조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수사 체계의 개편 요거에 관한 사항인데요. 59조가 이게 대상과 보완수사 요구의 대상과 범위가 있는데 요게 실질적으로는 대폭 바뀌었습니다. 뭐냐, 제가 이 부분도 그 법무부에다가 민원을 냈었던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보완수사 요구를 했는데 경찰이 보완수사에 응답을 안 하면 어떨 거 할 것이냐. 조항이 없었습니다. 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럼 1년, 2년 그럼 공소시효까지 끌고 앉았다가 공소시효 끝나고 나면 아, 공소시효 끝났습니다 하면 어떻게 할 거냐. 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민원을 냈었는데요. 이 부분이 이번에 명확하게 정리가 된 겁니다. 공소시효가 얼마 안 남은 거는 검사한테 협조를 받아라. 빨리 협조를 받아서 이송을 바로 하든지 지 협조에 따라서 조치를 해라라는 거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보완수사 요청을 받았을 때는 3개월 이내에 그 보완수사를 종결해라. 그 사항이 추가가 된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coughs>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게 왜냐, 이 대통령령이라고 하는 것이 그 말 그대로 그 법률에 따라서 이제 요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위임명령이라고 하거든요. 법률에 정해진 사항에 대해서 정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위임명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임명령은 상위법인 법률에 구체적인 위임 근거가 있을 때 위임을 받아서 이거를 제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냐면 행정 영역이 갈수록 고도화되고 복잡해지면서 국회에서 모든 법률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고서 그거를 법률 통과시키면 대통령령이나 그 총리령, 국무총리가 명령하는 게 총리령이고요. 그 부령은 그 기획재정부 이런데 통일부, 교육부. 현재는 그 통일부가 부총리급이 아니고 교육부가 부총리급이죠. 그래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이렇게 하는데요. 이 부총리들이 바라는 명령이 이런 부령입니다. 부총리와 그 부총리가 그 부총리이면서 그 장관입니다. 그래서 장관들이 발령하는 것이 부령입니다. 예, 이렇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예를 들어서 경찰청 이런 각 부 소속에 있는 그 기관들 이런 데는 부령으로 해서 그 명령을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64조가 있는데요. 재수사 결과의 처리, 재수사 결과의 처리라고 하는 사항이 조금 신설이 됐습니다. 재수사 결과에서 이제 명백하게 오류가 있고 이런 것들은 바로 잡아야 된다 하는 그런 조문이죠. 이제 이렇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게 9월 11일까지인데요. 이게 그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법령과 법률과 법령에 대한 입법 예고 안에 관심을 갖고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혀 엉뚱한 법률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예전에 지금 그 전세 사기 피해로 많은 고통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법무부에서 임대차 계약서에 관한 그러한 그 서식을 제정을 했습니다. 제정할 당시에 제가 그랬습니다. 이 제정, 말은 제정을 했는데 이거 사용 안 하면 소용이 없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이 서식을 써라라고 의무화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안 했습니다. 그걸 안 한 결과가 뭐냐? 지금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 피해 10,000건 정도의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한 그 단초가 되는 겁니다. 왜냐? 예를 들어서 거기에 어떤 어떤 건 하지 말아라고 했다든가, 뭐, 계약하고 나서 하루라든가, 뭐, 등기를, 뭐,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대출을 받았다든가 할 동안에, 아니면 임대차 기간 동안에 뭐 명의를 바꿔서는 안 된다든가 그런 내용이 있었다 그러면 사기를 못 쳤겠죠. 그런데 지금 그게 마찬가지입니다. 상가 임대차 계약도 마찬가지고 전월세 임대차 계약서도 마찬가지고 법무부에서 이러한 거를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사용 안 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은 건물주가 사용 안 하면 그만인 겁니다. 이거는 뭐 법이 있으나 마나한 거를 만드는 거고 똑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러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칭이 길기 때문에 그 검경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 준칙에 관한 규정의 입법 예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뭐 제가 요거를 편집을 해서 내용을 같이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게 개정되는 내용이 이번에 엄청 많습니다. 예전에 과거에 검찰청법 개정이나 이런 경우에는 양이 별로 안 많았는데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편집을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